전어, 대전어 또 한 방 있습니다. 굉장히 멀리 있어서, 야, 멀리 있는 거 그냥 던졌어요. 엄청 많이 들어갔어요, 이번에. 으아, 뭐, 보일라나? 이거 우리 눈에는 보이는데 사진에 영상이 나올라나 모르겠네요. 이야, 당겨보세요.
무슨 다 나오더라고요. 다 나와.
예?
어우, 많이 들었다, 많이 들었어.
이야,
시커먼네.
와, 그냥 엄청납니다. 이야,
아, 한 몇백 마리 되는 것 같은데, 어우.
그러게요. 이게, 아따.
이야, 위에 걸린 것들 다 코골이 다 됐어요.
이 큰일 났다, 이거. 이거 어떻게 뛸래면, 이거.
진짜 고기 뺏기려면 큰일 났습니다.
아, 이야,
으아.
살살. 아, 우와.
살살 뽑아 나가겠습니다.
엄청납니다. 엄청나. 으흐. 이야, 기가 막히네요. 우와.
샤!
아, good shot!
입니다.
야. 아, 저도 같이 뛰었는데요. 아, 저는, 거기까지 날아가지 못해요. 그래서 저는 못 잡고, 이야, 역시 고성 1인자. 원투만 한 방 했습니다. 한 투망 엄청납니다. 이야. 아, 이거 뛰려면 또 이거 한참 걸리겠는데, 그죠?
예, 아유.
아유, 야, 이거 대전어 투망이라. 근데 이게 얘들이 전부 코를 박아요. 그래가지고 아까도 뛰느라고 아주 무지하게 먹었거든요. 이야,
야, 이거 좀 이따가 회 썰어서 한번 먹는 모습 보여줄게요.
예.
아우, 진짜 너무 맛있어요. 달아, 달아.
이야, 이거 우선 저 아까 젓갈 담그고 나서 한 통 반 담갔어요. 그래서 나머지를 또 조금, 예, 회를 썰어갖고 또 이렇게 소주라도 한잔 하려고 한두 마리 잡지 했는데 이게 한두 마리가 아닌데요. 예?
저는 일로 와서 도망가는 놈들 잡아라.
이야, 멋집니다. 이따 또, 예, 회 썰어서, 예, 또 한잔 하는 거 장면 또 하나 올리겠습니다. 이야, 엄청납니다. 예. 이야, 주렁주렁주렁 매달려 있습니다. 주렁주렁주렁. 으아. 이야, 이게 뭐, 이게 전어트리라고, 예, 들어보셨습니까? 전어트리. 아우, 야. 이야, 전어트리.
화이팅!
화이팅! 역시, 예, 우리 대한투망협회 강원 고성의 최고수. 이야, 역시 한 따가리 했습니다. 으아, 멋집니다. 이야, 멋져요. 전부 대전어입니다. 대전어. 야, 오늘 화진포에서 잡은, 예, 전어회입니다. 그 다음에 그 옆에 색상이 다른 건 요거는 이제 숭어회입니다.
이걸 누가 떴느냐?
야, 근데, 예.
우리 대한투망협회 고모님께 떤 겁니다. 뜬 거예요.
아, 예. 썰기는 제가 썰었습니다.
야.
어떻게 그림이 좀 나옵니까? 예, 그냥 뭐 해변이니까 도마 위에다 대충.
한번 자.
이야, 어떻습니까? 지금 풍경은, 이야, 멋있습니다. 그리고 전어는 지금, 우리한테 너무 많이 혼나가지고 잠시 피신을 했어요. 야, 화진포 관광객들도 몇 분 보이시고, 예, 아이고, 좋습니다. 예, 좋습니다. 여기 쫙, 여기. 우와. 자, 우리 한잔 하겠습니다.
네, 한잔합시다.
한 잔 주세요. 아이고.
아, 고생했습니다. 했더냐고.
아이, 별 말씀을요. 자, 잡느라고 수고하셨고.
아, 자.
자, 건배 한번 하시죠.
우리 대한투망협회를 위하여!
위하여!